포스입니다.
그렇습니다. 조합적으로 굉장히 매력 있는 조합이 나왔죠. 뭐 이렐리아 올라프로 미드 정글 주도권에서 힘싸움 과감하게 하면서 이 모데카이저 성장을 바탕으로 해서 한타때 카밀 데려가고 자야가 하드 캐리하는 약간 이런 그림을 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농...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리브 샌드박스가 파란색 블루 진영이고요. 농심 레드포스가 빨간색 레드 진영에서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를 가져가지고 일 렙부터 Q로 그냥 들이댔으니까 이건 이런 식으로 계속 오겠다는 얘기거든요.
오, 이거 점멸 빨리 써야 돼요.
오, 톨랜드! 자, 점멸.
그렇죠.
자, 점멸을 빼면서 일단 집에 한번 보냅니다. 피에스타.
쓰레쉬가 섞이니까 역시 라인전이 좀 많이 세졌네요. 어?
어,
또?
오, 또다시
이거 너무 잘하는데요?
또? 이거는 근데 어?
어, 근데 너무 가까이 가지 않아요?
아니?
피에스타. 오,
오우.
위험했습니다.
순간
와, 언제든지 솔로 킬각을 보고 있습니다. 피에스타.
아니 이거 근데 사 대 일은 좀
이러면 가장 약한 애 데려가는 게 최고긴 하거든요.
하울링
사 대 일은 좀
누굴 데려갈까?
왔죠. 든든 든든
어 일단 우디로 데려갔어요.
어, 우디를 데려갔어요.
우디로.
근데
한, 한 타이밍 버텼고
오, 우디로. 오, 소리쳐.
어, 노틸 잡혔고요.
든든 든든
아니
아니, 든든!
든든 하나 잡고 데리고 버텨냈어요.
된다.
든든!
아니 이거
든든
아니, 이거 타워 어그로도 너무 잘 끌려가지고 한
뭐예요?
예.
턴 더 설마?
참.
근데 여기까지는 안 됩니다.
어,
자, 결국에 리브 샌드박스도 침착하게 대처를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됐습니다.
있는 상황이고요.
하면서 출급한.
아 이게 그러니까 더 순간적으로
어,
어, 충격파
충격파
가둬놓고 프로브까지
써주면서
따라가면서 통레
와서 피에스타를 끊어줍니다. 한번 찍어봤고
어, 그리고 뭉치는데 지금 오리아나는 십일 레벨을 찍은 상태긴 하거든요.
오 대 오. 어 근데 예, 오리아나 위치가 좀 안 좋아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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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리아나. 오, 충격파로
근데
뒤로 뒤로
뭔가
충격파가 대박 터졌고요.
묶어서.
오히려 앞으로 들어갔습니다.
들어오는 피에스타.
자, 피에스타 근데 상황과 상관없이 나는 잡으러 간다.
그리고 아, 근데 타워에 꽤 많이 맞았고요. 아, 그래도 올라프와 모데카이저의 힘.
와, 모데 모데 올라프.
모데가 정말 단단하게 성장을 했고.
일단 하울링이 올라프 잡았고요.
어, 근데 든든도
이거 마무리 지을 수가
든든.
위험한데?
있나요?
든든도?
아,
아, 잘 팼네요, 킹콩.
자, 든든 넘어가지만 따라가서 차단하는데 성공합니다.
든든 전멸. 리브 샌드박스 굉장히 하다 잘했어요.
예. 그래서 좀 늦게 왔고요. 그렇다면은 어쨌든 드래곤 스택이라도 빨리 쌓아놔야겠죠.
자, 상대가 전령을 가져갈 때 bottom 쪽에 힘을 싣고 있던 피에스타까지 합류를 하면서 두 번째 드래곤을 가져가는 농심 레드포스. 전령과 드래곤을 하나씩 나눠 가진 그림이 됐습니다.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를 따라가는 식으로 운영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자, 피에스타 쪽으로 들어오는데 되려 반격을 이 대
이야, 이거 충격파까지. 아니 이거 이 대 일?
어, 근데 딜이
오,
일을 삼 대 이 대
지금 피에스타가
아니 이거 이게
와!
장난이 아니죠.
야! 이거 이 대 일을 화끈하게 해준 것까지는 좋았습니다만은 이 대 일이 아니라 삼 대 일이었어요.
이거 일단 타워 미드 타워 밀어내버리는데 이거 모데카이저?
어? 밀리고 나면 얘기 다르죠?
어, 근데
든든?
든든 물고.
든든히 데려갔거든요.
든든 일단 데려갔고요.
자, 이렐리아 왔고
이렐리아.
그리고 이레디아가 뒤쪽에서.
아 근데 충격파 터졌고요. 오,
하울링을
근데
이렐리아 살았어요.
빼냈어요.
올라프가 오래 버팁니다.
아니 이러면
와.
피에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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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에스타.
피에스타.
그리고 자야가 프리 딜이거든요.
자, 시즈를 계속해서 추격을 하고 있고 아래쪽 싸움도 킹콩이 고군분투하면서 하나 데려갑니다만은 불이 마무리를 짓습니다.
농심!
와, 농심!
농심 살짝 애매하긴 하거든요.
매우 어 든든 어 든든
예, 누군가는 견제를 해줘야 돼요.
어, 이거?
저 우디를 저 우디를 또 도발하잖아요 지금 시즈.
아 이거 이거 뺏으려고 갈 것 같은데.
뺏으려고? 어, 시즈, 시즈. 어?
아 근데 자야가 세가지고
그렇죠. 예,
아, 자야
밀려나긴 하.
아 우디를
안 돼요. 뺏으러 온다!
이야!
시즈 오.
뺏으러 오고! 오!
오!
오! 야, 이거 강타하러 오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만은 이렇게 살짝 웃으면서
예.
아.
예, 아 그렇죠.
빙그레 웃으면서 달아나는 미소를 띄우죠.
빙, 아, 빙그레. 네, 이었습니다.
아, 간접 광고를 하고도 마음에 무거워지지 않는 어, 독특하네요.
음.
네.
우디르라서 그렇지 다른 친구였으면은 데려가서 죽었거든요.
그렇죠.
그걸 의식한
어, 합류하면서 돌진 하울링 타이밍 잡고.
전력 질주, 전력 질주 뛰어드는데
아 근데 끌렸어요. 사용성공.
이렐리아,
어 사형 선고 너무 좋았고요.
오, 충격파.
근데 충격파.
와, 구름이
아! 이렐리아가 뒤쪽으로 와요. 이때까지 잘
피했어.
네.
버텼거든요. 앞에서 큰일 났어요.
근데 이런 전투는 농심이 훨씬 더 잘할 수 있죠.
농심, 농심
더블 킬까지.
매운맛.
하울링까지 잡아냈고, 자, 지금 킹콩 혼자서 달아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빠지고 있고 미드라인으로 진격하고 있는 농심 레드포스.
야, 뭔가 충격파도 잘 들어가 한타가 그림이 이뻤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걸 또 받아내는 사형 선고로 정확하게 하울링한테 꽂으면서 유신 선수가 한 건 했습니다.
든든히 몸으로 받으면서 라인 올 때까지 기다릴 수 없다. 억제기 밀고 쭉쭉 경기 끝내겠다는 기세로 밀어붙입니다.
아 킹콩 이거 대회인데 이거 혼자서 막을 수가
막을 수가
아, 오 그래도 천 원?
있나요?
어
하나,
오, 천원 가져가긴
근데
불 데리고 왔죠.
했고요.
불?
킹콩,
어, 불?
오, 킹콩 킹콩.
아니 킹콩, 어 킹콩, 킹콩,
불? 불? 어?
이거 십 초만 더 있으면 어?
아니 잠깐만요.
이거 좋아?
이거 막을 것
잠시만요.
어
이거 막을 것 같은데?
같은데요?
이거 킹콩, 아 근데
킹콩
아, 하나 더!
끌렸어요.
하나 더!
아 사형 선고!
안 돼!
아니
어 근데
사성 걸고!
트리플 킬 킹콩!
살았어요.
근데 트리플 킹콩! 킹콩!
쿼드라
본진 본진 본진!
킹콩! 킹콩!
펜타.
이걸 막았어요!
와! 이거 시시기로 제압해야죠.
킹콩! 킹콩! 막았어요!
야, 킹콩!
킹콩! 킹콩!
그렇죠. 이 싸움에서 만약 킹콩이 또 하드 캐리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거.
어? 농심?
일단 바론 버스트하는
근데 진영이
바론에다,
농심인데
조금 조금 밀리긴 하거든요.
바론에다가 이 한타를 이기면 경기를 이겨요!
우디르 점사 당하는데 충격파. 어 카밀 진입.
충격파는 잘 들어가긴 했어요. 킹콩 봐야죠, 킹콩.
근데 힘이 킹콩 봐야 돼요.
킹콩 킹콩 킹콩.
킹콩!
아니 킹콩 너무 세.
아, 킹콩이 녹였고!
아니 킹콩 아니
킹콩이 킹콩이 지금 다 잡고 있어요. 전황이 길어지고 있는데 유신, 유신, 킹콩!
유신 잡혔고요.
큐!
이거 카이사가 딜을 너무
어 킹콩 잡혔고
킹콩!
잘하는데요. 아니,
카이사!
트리플 킬.
이거 트리플 킬!
카이사! 킹콩이 미쳐 날뛰고 있어요.
이거
어 잡탄
오리아나 공 달고 가면은 든든까지 quadra
더블 맞추고 가서 든든까지 quadra!
quadra kill.
kill!
킹콩이 슈퍼 킹콩이에요.
진짜
자, 여러분은 지금 이 게임의 승자가 누가 될 거라고 생각, 삼십육 분을 봤는데 우리 아무도 몰라요.
이게 가장 좋은 거는 모데카이저가 오리아나를 데려갈 수만 있기만 하면 베스트거든요.
그렇죠. 자, 순간의 실수 내지는 슈퍼플레이 하나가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든든히 들어가는데요.
들어와요. 든든 들어왔고
충격파 제대로 들어가지 않고 이거 아!
킹콩 킹콩. 아 근데 보지 깨져 보지 깨져 보지 깨져.
본진 점사 본진 점사! 동시에 동시에!
넥서스 점사, 넥서스, 넥서스!
제제!
제제!
제제.
자, 딜량 와, 카이사
와, 예.
와.
딜을 저렇게 놓고 이거 보면 누가 이긴 팀입니까 이거?
와.
그니까요. 뭔가 농심이 게임을 이겼는데 자꾸 눈이 가는 킹콩.
네. 자, 막pick으로 선택을 했지만 조건이 걸려있다 보니까 본인이 원하는 픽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성과가 있었고요.
네.
특히나 위기 상황에서 기회로 만들었던 거, 그게 너무 컸죠.